스무 점 차에서 삼성의 공격. 코번 프림과 일 대일. 코번 밀고 들어갑니다. 두 명 사이 던집니다.
오!
잠실 실내체육관 다시 안쪽으로 코번, 코번 다시 자 리바운드 그리고 훅 샷 떨어집니다.
또! 네! 네!
이거를 슛 파울을 해야 돼. 미리 잘라야 돼. 너까지 정신 안 차려, 함지훈. 우석아 얘기했잖아. two-man game에서 이거 비면 줘야 된다니까. 왜 찾아? 완전 요만큼이면 주라니까. 이걸 넓게 봐. 야, 저 지훈아, 올라오면서 바로 two down이든 올라오던 뒤 여기서부터 해. 여기서부터 바로바로. 어, 공격! 야, 야! 공격 템포 더 빨리 가져와 보자고 해.
삼농회라고 그러죠. 모임이 있거든요.
예.
어, 그분들이 한 이십여 분이 오셨어요.